안녕하세요. 매일사는여자 가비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오랜만에 백화점 가고 있어요. 저희 엄마랑 동생이랑. 그래서 오랜만에 쇼핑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저희가 지금 판교 현대백화점을 가려고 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판교 현대백화점에는 샤넬이 없어. 내가 오랜만에 진짜 샤넬을 보고 싶었거든?
나도 보고 싶은데.
그치?
아, 샤넬을 볼 것 같았으면 미리 말을 했으면.
있으면 사는 건데.
압구정이나.
불렀어, 엄마가 샤넬? <laughs>
아니, 네가 샤넬을 말을 안 했으니까.
아, 그럼 압구정 갔어?
그렇지.
아, 아쉽다.
아쉽네. 우리 그럼 다음에는 압구정 갈까?
샤넬 있는 데로 가야지.
아, 그럼 오늘은 아쉽게도 샤넬은 못 보고요. 현대 가가지고 에르메스 정도 구경할 수 있겠다. 디올, 루이비통 다 있잖아.
에르메스도 오늘 늦었지 않나?
요즘도 대기해?
그럼.
나 백화점 너무 오랜만에 가. 오랜만에 가는 백화점 쇼핑 함께해요. 안녕. 뿅. 구독, 좋아요. 아니, 오늘 엄마의 룩이 너무 예뻐.
그러니까.
저 디올 가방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바지랑 프라다 신발까지. 아니, 너무 예쁘다고. 엄마미 한 바퀴 돌아줘. <laughs> 말 잘 듣죠? 나 이거 샤넬 클래식 진짜 100만 년 만에 맸잖아.
100만 년을 사셨나봐요.
네?
100만 년 사셨나봐요.
<laughs> 뭐라고요, 이거?
나는 막둥이가 사준 스카프예요.
아, 막둥이가. 봐봐요. 얼마나 예쁜가.
근데 이게 팔찌에 긁혔어요.
<gasps> 아이고. 막둥이가 엄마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걸 사줬네.
막둥이가
와, 그러면은 잠깐만. 카메라 렌즈가 너무 더러운데 한 번만 빌려주세요.
싫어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한 번만. 이거 그냥 먼지란 말이야. 조금만.
왜 그거를 닦어, 먼지를. 화장품 파우치를 안 갖고 왔네. 거기에 있는데. 야,
아, 진짜. 아니, 철벽 방어야, 뭐야? 나 이렇게까지 방어할 줄 몰랐네? 저희는 지금 대기 중이고요.
뿌듯하네요.
무슨 대기 중이냐면 금강산도 식후경 밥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난 왜 이렇게 벗지? 그래서 오늘 쇼핑 계획이 어떻게 돼?
옷 보러 가야 되고.
아빠 옷 보러 가야 되고. 그거 말고 난 그걸 물은 게 아니야. 본인의 쇼핑 계획.
내 쇼핑 계획은 별로 없어.
네, 엄마 없고요. 나는 약간 좀 요즘에 가방이 너무 예쁜 게 없어서 실물로 좀 보고 꽂히는 가방을 좀 사고 싶어. 아니면 액세서리 뭐 이런 거? 트윌리 이런 것도 괜찮고. 화장이는?
나 일단 구경. 근데 신발도 보고 싶고
아, 신발. 나도 신발. 신발 안 산지 너무 오래됐어.
가방도 한번 보고 싶고. 이건 그냥 보고 싶어.
오케이.
실질적인 쇼핑을 하러 온 거야.
엄마가 실질적인 쇼핑으로 나에게 옷을 사줬으면 좋겠어요.
아, 나도요. 근데 엄마 실질적인 쇼핑으로 할 거 없다며 지금. 아빠 거? 오케이.
이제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사는 거지.
그래.
뭘 사겠다 이게 있어?
나 엄마는 꽂히는 거 사고 싶다. 아니, 미쳤잖아.
네.
너무 맛있겠잖아.
아빠 거를 보러 왔죠?
노잼, 노잼.
개노잼, 개노잼. <laughs> 노잼, 노잼, 엄마 노잼, 엄마 노잼, 에우.
노잼, 노잼.
제가 저번에 엄마 여기서 쇼핑할 때 이거 엄청 까먹었거든요. 이거 아시는 분? 이거 완전 인간 사료잖아요. 진짜 여기 한 들에서 한 통 다 까먹음. 우선 유화정이 옷을 좀 고르려고 플로우진이라는 곳에 왔고요.
초롱이.
귀여운 것 같아. 일단 첫 번째로 이런 거 골라보았고요. 그리고 좀 비슷한데 요런 거. 요거는 티랑 아예 레이어드가 돼 있음. 그리고 이번 거는 또 엄마가 골라준 거. 요거는 좀 고급스럽게 입기 괜찮겠는데? 요거 하나 사야겠다. 완전 그거 너무 귀엽다. 여기는 간이고요. 완전 짱 귀여운 걸 발견.
예쁘다.
일단 이거는 엄마가 골라준 건데 완전 제 거죠. 좋았어. 이건 입어보지 않아도 산다고. 아니, 가격을 듣고 안 입어볼 수가 없었죠? 그냥 안 입어보고 가져가려고 했지만 가격이 46만 5천 원이었다. 근데 그냥 사기로 했음. 엄마 이쁘네.
이거 어때?
이거 봐, 엄마 거라니까?
내가 마음에 드는 걸 너한테 골라준 거지.
그러니까 우리 되게 세트 같아 지금.
여기가 벌어져.
엄마 우리 되게 이쁘다 지금.
이 스커트에다 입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유화정 이쁜 거 진짜 잘 고르죠 요즘? 여기 가니가 유화정 스타일이네.
이거 내가 아까 골랐던 거야. 골라줬던 거야.
그래?
또 있어.
엄마가 잘 고르네.
핑크.
일단 이거는 왜 괜찮냐면 너 얼굴 톤이랑 지금 요 컬러가 약간 솜사탕을 연상시키면서 너의 피부톤을 막 뽀샤시하게 만들어줘.
잘 맞지?
그러면서 귀엽다.
그리고 이 핏이 내가 원하는 핏이야. 딱 이 하늘하늘하고 여리여리하면서 다시 귀엽게 마무리해주는.
하늘하늘하고 여리여리하면서 딱 좋아.
네, 여기 빵꾸가 났습니다. 이렇게요.
<laughs> 아니,
불쌍해가지고 이거 옷을 새로 사줘야 돼요.
아, 엄마가 사주려나 보다.
아, 야호! 약간 엄마 비위 잘 맞춰라. 응. <laughs> 엄마 옷 갈아입는 거 힘들지? 힘내! 힘내라! 힘내라! 자, 이번에는 에르메스를 한번 가볼 것입니다. 만약 가가지고 피코탄이나 이런 거 있으면 저희 엄마가 보고 싶대요. 보고 싶다. 이꼬르 사고 싶다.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촬영이 안 돼요. 입장이 안 돼서 루이비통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약간 도핀 소프트가 좀 보고 싶었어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핀 소프트는 완전히 품절이래요. 그래서 아예 못 보고 요 운동화를 보고 있습니다. 요거 완전 귀엽고 신었을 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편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좀 크게 나와서 제 사이즈가 없다. 주문하려고 합니다. 짱 귀엽다고요. 요런 건 원래 있었던 것들이고. 아, 너무 귀엽다고. 아, 짱 귀여워. 엄마 들어봐.
엄마가 들으면 당연히 예쁘지.
아, 예뻐. 엄마 이거 열어보자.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휴대폰도 들어가고, 또 긴 끈도 있고, 긴 끈도 있고, 긴 끈도 있고.
오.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주세요. 아, 꽤 넓네. 긴 끈도 있고. 얼만가?
얼만가?
너무 귀엽잖아.
얼만가?
근데 나 진짜 요즘에 큰 가방이 필요했는데 또 와서 작은 가방만 보고 있죠?
얼만가? 네, 355만 원입니다.
355만 원이요?
네.
근데 언니 이런 거 사고 싶어 했죠?
아니, 나 큰 가방 사고 싶어 했거든?
엄마 이쁘다.
필요한 거는 큰 가방, 막상 보게 되는 건 작은 가방.
아, 엄마 이거 선물로 사줄 사람?
아빠.
아니, 나는 남편한테 받고 싶지 않고 자식한테 받고 싶어, 이제.
자식을 하나 더 낳는 건 어떠하죠? <laughs>
지금은 너무 늦었어요.
그럼 이번 생은 늦은 거예요, 어머니.
이번 생은 아쉽지만.
다음 생을 기약하세요.
언제 투자해가지고 받아요?
아니, 이게 도핑 소프트긴 한데 내가 원한 거는 모노그램이었거든.
아.
아, 그리고 이게 실물로 보니까 그렇게 예쁘지 않네. 자, 하얀 것도 봐봐. 하얀 것도. 아, 이게 모노그램이 확실히 예뻐. 좀 이렇게 소프트해서 많이 들어가고, 그 내가 원한 건 이거보다 큰 사이즈. 그래서 저 사각형이 더 예쁘다. 이거 뭔데 또 귀염뽀짝하냐고. 내 의상이랑 안 어울려서 그런 거 아닐까?
케이프 왔어.
헉! 예쁜데?
어차피 이제
조금 지나면 가을도 오고 하니까.
저건 얼마 하나?
저 바지랑 너무 예쁘다.
나 이거 별로라고? 나 저 이거 완전 푹 빠졌는데 동생이 저한테 너무 사각, 둔탁 이런 느낌이래요. 그게 무슨 느낌이야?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이쁘긴 해.
그치?
응.
약간 이렇게 그냥 동네 이렇게 빙빙 돌리면서 다니면 안 돼? 이렇게. <laughs>
그래, 그렇게 해. <laughs> 예쁘긴 합니다.
아, 나 근데 진짜 큰 가방이 필요하거든.
아, 그래. 작은 것도 맞아. <laughs> 근데 이쁘긴 해.
아, 이게 편할지 안 편할지 한번 보겠어. 근데 이게 내 판미니 백팩이랑 비슷해.
응. 그러니까 불편해, 편해?
편하진 않지.
아, 그래?
<laughs> 이거 딱 봐봐라. 이게 편하게 생겼나. 지금 저희 엄마가 에데렐라거든요. 도화를 데리러 가야 한다면서 엄청나게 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쁘게 뛰어다니고 있어요. 이와! <laughs>
안녕. <laughs> 잘 있었어?
엄마가
아니, 되게 빠르다, 둘 다.
엄마가
엄마가 왜?
눈만 마주치면 빨리 와.
오죽하면 언니 나 버리고 갔어, 엄마.
<laughs> 너를 위한 선택이었어.
저희는 쇼핑을 다 하고 갑니다. 언니, 한 몸 무거워져서 가네?
이게 다 내 거는 아니야.
<laughs> 맞아요.
아니 근데 나 진짜 저희가 원래 디올도 갈라 그랬고 구찌도 갈라 그랬고 에르메스도 갈라 그랬는데 루이비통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썼어.
다 못 갔어.
그래서 솔직히 인정이야.
솔직히 인정이지?
근데 솔직히 예뻤잖아.
맞아, 그렇긴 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었다.
맞아요.
구독, 좋아요. 집 도착! 아, 여러분 정말 너무 오랜만에 쇼핑을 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촬영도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오늘 산 게 저도 꽤 많이 샀고 저희 엄마가 또 정말 많이 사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싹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제품이 안 온 것도 있고 주문을 맡겨놓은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품이 다 오면은 그거 싹 다 모아서 언박싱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즐거우셨나요? 제가 쇼핑을 좀 자주 다녀야겠어요. 다음에는 더 세세하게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